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가 밝아서 저도 내년엔 예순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요즘 잠자리에 누우면 천장이 평소보다 낮게 느껴지곤 합니다. 내년이면 나도 앞자리가 바뀌는데 백 세 시대라는데 남은 사십 년은 어떻게 채워야 하나? 이런 걱정 저만 하는 거 아니죠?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 자격증 하나면 평생 취업 보장이라는 광고에 혹해서 삼백만 원 넘는 학원을 등록할까 진지하게 고민했었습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분석해보니 그 광고들의 팔십 퍼센트는 우리 같은 시니어들의 절박함을 이용한 함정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은 걱정을 하고 있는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을 위해 작정하고 준비했습니다. 더 이상 돈 낭비, 시간 낭비 안 하고 진짜 내 손에 월 백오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 쥐어줄 수 있는 현실 자격증 일곱 가지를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좋다, 따기 쉽다는 말 뒤에 숨겨진 현장의 무서운 단점과 현실적인 월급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이십 분 투자가 여러분의 소중한 퇴직금을 지켜드릴 겁니다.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우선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퇴직하고 처음 석 달은 참 달콤합니다. 일명 퇴직 허니문 기간이죠. 늦잠도 자고 평일 등산도 다니고 홀가분합니다. 하지만 딱 육 개월 지나면 마음이 확 가라앉아요. 나는 이제 세상에 필요 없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이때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조급함입니다. 그 조급함 때문에 주거복지사 같은 자격증을 덥석 땁니다. 따긴 땄는데 쓸데가 없어서 속상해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드론요? 전국의 일자리가 손에 꼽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찾는 건 대단한 명예가 아닙니다. 바로 생활의 축을 잡아줄 기둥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아, 오늘 출근하는 날이지 하며 옷매무새를 가다듬는 그 설렘. 그 기둥을 세우기 위해 진짜 일자리가 있는 자격증을 찾아야 합니다. 어디로 갈지 모르는 배에게 어떤 바람도 순풍이 아니다라는 말처럼 오늘 저와 함께 확실한 방향을 정해보시죠. 이천이십육 년 현실 자격증 탑 세븐의 장점과 단점. 일. 지게차운전기능사 중장년 남성 선호 압도적 일 위. 현장 이야기. 요즘 대형 물류센터나 건설 현장 가보셨나요? 사람이 직접 짐을 나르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모든 물류의 시작과 끝은 지게차가 합니다. 삼 톤 미만 소형은 교육만으로도 가능하지만 저는 기능사 자격을 강력 추천합니다. 칠십 대 현역 선배님들이 가장 많은 분야이기도 하죠. 업무 상세, 단순히 운전만 하는 게 아닙니다. 자재 입출고 관리, 상하차 작업 등 현장의 흐름을 읽어야 합니다. 꼼꼼한 성격의 우리 세대에게 딱이죠. 현실 수입, 고용노동부 통계상 기능사 평균 제시 임금은 월 약 이백육십일만 원입니다.
경력이 쌓여 개인 지게차를 소유하게 되면 월 오백만 원 이상의 사업 소득도 가능합니다. 단점은 경력자만 우대하는 불친절한 시장입니다. 자격증 갓 딴 육십 대 초보에게 운전대를 맡기려는 사장님은 거의 없습니다. 사고 나면 끝장이니까요. 처음엔 고물상이나 재활용센터처럼 열악한 곳에서 낮은 임금을 받으며 텃세를 견뎌야 하는 고통을 이길 수 있다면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전기기능사, 노후 평생 기술의 최고봉. 현장 이야기, 우리 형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시설 관리의 꽃입니다. 법적으로 일정 규모 이상의 건물은 반드시 전기안전관리자를 둬야 합니다. 즉, 일자리가 법으로 보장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업무 상세, 변전실 점검, 세대 내 전기 고장 수리 등 건물 전체의 에너지를 관리합니다. 더운 날 에어컨 밑에서, 추운 날 따뜻한 관리실에서 근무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현실 수입, 전기전자 분야 평균 제시 임금은 월 약 이백팔십오만 원입니다. 전기기사급으로 올라가면 삼백만 원을 훌쩍 넘깁니다. 하지만 시험 난이도가 높습니다. 늦은 나이에 수학 공식 외우고 배선 작업 실습하는 게 보통 일은 아닙니다. 또 시설 관리직은 민원에 시달립니다. 툭하면 변기 뚫어라, 전등 갈아라 하는 세대원들의 갑질을 견뎌낼 강철 멘탈이 있으시다면 도전해보세요. 삼. 소방설비기사 안전관리의 핵심 전문가. 현장 이야기, 최근 건물 안전 규정이 엄청나게 강화됐죠? 소방 점검을 제대로 안 하면 건물을 운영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소방 전문업체나 대형 빌딩 관리소에서 우리 같은 경력직 시니어를 간절히 찾습니다. 업무 상세, 스프링클러, 화재 감지기 점검 등 건물의 생명을 지키는 일입니다. 책임감이 강한 분들께 아주 잘 맞습니다. 현실 수입, 기사 자격증 소지자. 평균 제시 임금은 월 약 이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시설 관리 분야에서 전기와 함께 따두면 쌍기사로 불리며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하지만 막중한 법적 책임이 따릅니다. 사고가 나면 가장 먼저 조사받는 사람이 바로 소방관리자입니다. 책임감이 큰 만큼 심리적 압박감이 상당해서 잠귀가 예민하거나 걱정이 많은 분들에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조경관리사 자연 속에서 돈 버는 즐거움. 현장 이야기, 평소 산 좋아하고 나무 가꾸기 좋아하신다면 이보다 좋은 직업이 없습니다. 아파트 단지, 공원, 학교 정원을 관리하는 전문가입니다. 업무 상세, 전지 작업까지 치기, 수목 식재, 병해충 방제 등을 합니다. 산림청 공공사업과 연계된 일자리도 많아 육십 대 이후에도 건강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현실 수입, 연봉 기준.
약 삼천만 원, 월 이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기술이 쌓이면 프리랜서로 단지 관리 계약을 맺어 높은 수익을 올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쪼그려 앉아 풀을 뽑거나 무거운 전지 가위를 휘둘러야 합니다. 사무직만 하셨던 분들은 일주일 만에 병원비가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날씨 영향도 많이 받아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습니다. 체력이 있으신 분들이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 요양보호사, 가장 빠르고 확실한 재취업 카드. 현장 이야기, 내가 남수발을? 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 지금은 서로가 서로를 돌보는 시대입니다. 취업 시장에서 공고가 가장 많은, 말 그대로 작정하면 내일이라도 출근 가능한 자격증입니다. 업무 상세 어르신들의 일상생활 지원과 정서적 케어를 담당합니다. 특히 가족 요양은 배우자나 부모님을 돌보며 월 사십에서 구십만 원을 받을 수 있어 실속 있는 분들이 이미 다 하고 계십니다. 현실 수입, 전일제 근무 시 보통 월 이백만 원 내외입니다. 하지만 이 업무는 감정 노동과 육체 노동의 정점입니다. 치매 어르신의 돌발 행동이나 배변 수발을 드는 게 생각보다 훨씬 힘듭니다. 비위가 약하거나 자존심이 강한 분들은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것까지 해야 하나라며 자괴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육. 생활지원사, 여성 시니어 취업률 일 위. 현장 이야기, 독거노인 분들의 가정을 방문해 안부를 확인하고 생활을 돕는 복지 파수꾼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어 입문용으로 인기가 대단합니다. 업무 상세, 스마트폰 사용법 교육, 병원 동행, 정서 지원 등입니다. 육체적 부담이 적고 보람이 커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현실 수입 하루 오 시간 근무 기준 월 약 백십구만 원입니다. 건강을 챙기며 소일거리로 하기에 최고입니다. 단점이라면 낮은 소득과 계약직의 불안함입니다. 이걸로 생계를 유지하기엔 돈이 턱없이 부족합니다. 소일거리로는 좋지만 큰 돈을 벌고 싶은 분들에겐 시간 낭비일 수 있습니다. 칠. 경비원 신임교육 이수. 현장 이야기, 복잡한 시험이 싫으시다면 이게 정답입니다. 삼 일 교육만 이수하면 바로 구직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나 빌딩의 얼굴이 되는 일이죠. 업무 상세, 시설 감시, 주차 관리, 방문객 안내 등입니다. 최근에는 시니어 보안 요원으로 불리며 전문적인 서비스 마인드를 가진 분들을 선호합니다. 현실 수입, 근무 형태에 따라 월 이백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수준입니다. 삶의 리듬을 찾기에 이보다 편안한 길은 없습니다. 단점을 찾아보자면 밤낮이 바뀌는 피로감입니다. 격일제 근무를 하면 생체 리듬이 깨져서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또 택배 관리나 쓰레기 분리수거 등 허드렛 일이 생각보다 많아 경비가 아니라 관리원에 가깝다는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 공부 시작 전 딱 오 분만 스스로에게 답해보세요. 나는 기계 만지는 게 편한가, 사람 달래는 게 편한가? 앉아있고 싶은가, 몸을 움직이고 싶은가? 이 답에 따라 전기냐, 요양보호사냐가 갈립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자격증은 출발선에 설 자격일 뿐입니다. 내일 아침 워크넷에 들어가 보세요. 내가 관심 있는 자격증 검색했을 때 공고가 천 개 이상 안 뜨면 그건 유망한 게 아닙니다. 속상한 일은 미리 피하셔야죠. 여러분, 생애 설계에는 건강, 관계, 직업, 재무 등 여러 기둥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건강과 관계입니다. 자격증은 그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한 수단이어야 합니다. 저도 이제 곧 앞자리가 바뀝니다. 저와 함께 한 걸음씩 준비해 보시죠. 지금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젊은 때입니다. 망설이다 보면 또 일 년이 그냥 지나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필요한 소중한 친구분들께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제이의 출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